야, 화이팅 해라! 야, 처지지 말고 자리 잡고 말 많이 해, 끝까지! 말 뻗지 말고 예일아 어디까지 와도. 와. 지호야, 사이드! 사이드! 됐다. 도준아, 사이드 줘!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 점 차 안심하면 안 돼. 끝까지 해, 끝까지. 인호야, 많이 달라고 해. 야, 한 명 붙어. 시원 한 명 봐야 돼. 오케이. 시원 가. 도윤아, 도윤아 가봐. 야, 천천히. 키퍼, 키퍼, 키퍼. 도윤아, 잡아놔. 간다. 뒷고, 뒷고. 야, 야. 시원 뒤줘, 뒤줘. 뒤줘. 어, 찬양아 뻥. 됐다, 됐다. 잘했어, 잘했어. Nice, good, 이노 nice, 이노 nice. Nice. 그렇지. 아싸, 예일아. 뭐야? 야, 뭐야? 재생이 저것도 나오면 한 달 동안 우려먹는다고 저거.
박조는 내가 해야지.
야, 내려, 내려, 내려. 수비 내려, 수비 내려.
야, 내려와. 뭐해, 네 명.
오케이. 나와. 야, 야, 현우야, 너 거기 있으면 안 되잖아. 알잖아. 나이스, 예일아, 잡아라, 천천히. 아, 잘했어, 잘했어. 시원이 줘. 사이드. 지금, 지금. 됐다, 됐다. 아! 아니야,
조끼 주세요.
찬영아, 자리마, 야, 도윤아, 너 막아줘야 된다고. 아, 찬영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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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영아. 가지마, 기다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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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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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계속해. 라인 봐. 야, 우리 수비로 해야 돼, 수비로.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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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건우.
라인 타, 야, 이누야, 라인 타, 라인 타. 내려놓으라고. 꾸준히 던지고 라인 타. 라인 타. 도윤아, 올라가 빨리 너. 어, 뺀다. 라인 타라고, 라인 타. 라인 세게 던져. 라인. 오케이, 뻥! 찬영아, 뻥! 뻥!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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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해, 혼자 해. 해라, 해라, 해, 해. 아, 아. 건드렸다, 건드렸다. 야, 지금. 아. 에이라 어디까지 와? 에이, 찬영 천천히.
무대야 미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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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어어어. 에이라 괜찮아? 사이드, 야, 도윤아 내려. 도윤아 옵사이드잖아. 말해라, 말해. 힘들 때야, 다 힘들어. 야, 다 힘들다고.
여기서 애들 너무 많아서 지금 딱 알아요.
끌지 마, 끌지 마.
야, 내려 내려.
Clear, clear. 야, 도준아, clear.
와, nice.
야, 해라, 해라. 앞에 인호, 앞에 인호, 인호, 인호 그대로 라인 타야지. 아, 라인 타서 그대로 해줘야지. 아.
지호 가, 지호 가, 지호 가.
기다려, 기다려, 찬영아 기다려.
도윤아, 도윤아.
아이고.
내려. 앞으로 나와라. 예.
했다가 이따 이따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그 태클 걸려고 했는데 내가 점프해가지고 밟으면 내가
아, 시우랑
야, 야, 발 뻗지 마. 걷어, 효준아. 이, 그렇지. 잠깐, 야, 줘, 줘. 사이드, 사이드 줘, 사이드 줘. 그렇지.
일단 해라, 해라. 해, 해, 혼자 해, 혼자.
가만, 이거.
해. 아.
어. 도윤아, 수비 한 번만 해줘. 오케이, 됐어. 자, 찬영이 오케이, 좋아. 예리 good, 예리 good. 예리야, 천천히 돌아. 야, 사이드 지호. 여유, 지호야, 여유. 여유, 여유.
킥.
Nice. 에이.
아이.
에이, 까지. Nice, 야.
가, 가. 야, 내려서 기다려. 야, 따라, 아, 내려, 내려, 내리라고, 아이 내려.
Nice. 안 돼.
야, 야, 이노 걸려, 이노 걸려, 이노 걸려.
야, 우리 가운데 채워야 돼.
아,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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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조용해, 조용해.
내가 그렇게
사이드로, 그렇지.
야, 우리 이따가 이기면
도윤아, 못하겠어. 기다려, 좀 기다려.
쌤, 누구 넣어?
시우, 시우. 공격하지 말라고.
야, 찬야!
좋아.
아,
아, 가. 아이 됐다. 해! 해! 하라고 혼자 해야지. 아 혼자 해야지. 아. 들어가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야 이노! 이노 기다려. 내려서 기다려. 내려서. 걸, 걸, 걸. 아이 좋아. 아 조인아 침착. 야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이고. 해라 해라.
야, 시원아 가야 돼. 오케이. 나 또 오케이.
내또 내또. 아이고 그 그 그.
야, 김시우, 김시우, 일로 와.
조인아 뒤 뒤 천천히 해야 돼.
야, 얘 신가드 벗어줘라.
아 신간.
아니, 기다려, 조인아 좀.
아 김시우.
야, 하나만. 어, 차 지금.
컨트롤 컨트롤.
클리어, 효준아, 클리어. 그렇지. 야, 이렇게 드려, 이렇게 드려. 야, 이렇게 드려.
여기 없어요?
이렇게 드려, 이렇게 드려.
아, 그래. 엄살인 걸 아시는구나. <laughs>
야, 뺏지 말라니까, 그렇게. 야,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아, 빨리 와.
나가요 라인.
도현이 나와, 도현이 나와. 신도현 나와. 야.
경민쌤 어디 뛰어요?
너 윙백, 효준아, 효준아. 효준이 탑가. 윙백. 야, 수비만 해, 수비만. 수비해, 수비. 시완아, 많이 내려서 수비해. 많이. 이노만 올려, 이노만. 이노 효준이만 올려. 야, 줘, 사이 줘. 줘 그냥. 천천히 잡아놔, 이노야. 잡아놓고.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얘기해, 얘기해.
건우야, 말 많이 하라고.
야, 말 많이 해.
자, 분위기 처지지 마.
가봐.
아, 내 내려서
긁어야 된다고. 내려, 내려, 내려.
가자! 샨!
바짝, 시작, 바짝, 바짝.
샨! 야, 기다려, 기다려.
지호, 오케이, 됐어. 지호 가, 지호 가.
야, 빵 하지 마.
가, 가, 준혁아. 빵 기다려! 기다려, 뻗지 마. 오케이, 잘했어. 예일아. 내려서 해, 내려서, 내려서 해. 얘들아, 조금만 더 뛰자, 조금만. 얼마 안 남았어. 삼십오 분. 못 먹는다. 우와, 씨, 못 먹네. 나이스, 지호 good. 끝까지. 발 뻗지 마. 에! 야, 효준이 봐, 효준이 봐.
길게 쭉!
효준이 봐.
쭉!
아, 옵사이드. 아. 까지, 까지. 효준아 가, 효준아 가. 효준아 가. 왜 안 붙어? 효준아, 오케이, 내려놔. 나이스.
나이스 건어 건어.
줘, 줘.
야 양찬영. 아니 언제 건어? 언제 건을 거야?
됐다, 야, 됐다.
야 뒤 뒤 윙.
해봐.
야 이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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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호날두 줘.
괜찮아, 괜찮아. 거기서 못 내려오게 해야 돼. 나이스. 시원아, 천천히 호흡해. 인호야, 괜찮아.
아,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찬양, 찬양, 칠 번, 칠 번, 찬양 칠 번. 바짝! 아이고!
나이스.
찬양 뒤에, 뒤에 줬다, 줬다 해도 돼.
야야, 예일아. 야, 지호야. 됐어, 됐어. 야, 효준이.
야, 내려, 내려.
아이. 효준이.
아, 기다려, 기다려. 아, 아, 여, 여기서 맞춰, 여기서 맞춰.
효준아 가봐.
시영이한테 말 걸지 말라고. 찐다, 찐다. 야, 시영이 맞춰, 시영이 맞춰.
클리어! 클리어! 야, 한 명만, 한 명만. 야, 사이드. 시호야, 시호야.
시우야, 내려서부터, 내려서부터.
내려서, 내려서.
안쪽 막아, 안쪽. 아이, 붙어줘야지, 시영이다. 아이고.
아! 좀만 더 힘내자, 좀만 더.
그런 거 웃겨서
시간을 끌어. 삼십 분.
저건 우리 거라. 야, 근데 그러다 십 분 저기 안 되고 얘 옐로 카드 우리 바
끝날 것 같아. 강인호, 팔 분, 팔 분.
얼마 안 남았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클리어, 사이드 줘.
Clear, clear. Nice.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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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해.
괜찮아, 인호야.
끝까지.
인호야, 괜찮아. 야, 야, 심판 나오잖아.
걸어, 걸어, 걸어. 드리블 하지 마. 해, 해, 해.
아야, 해, 해.
아유, 바로 넣어야지.
인호야, 마지막이야. 인호야, 마지막이다. 효준이.
독일고, 독일고. 중앙고, 중앙고 선수 나오세요. 중앙고.
안 되면 걷어, 인호야. 안 되면 걷어, 그냥. 아, 좋다, 좋다. 효준아, 가봐. 효준아, 가봐. 오. 효준아, 가봐. 어, 이거 바꿀 거야. 야, 동건이.
넓은 대로
동건아 일로 와.
야, 장갑 안 갖고 와?
좀 뒤로 뒤로 좀 나가주시고.
아, 예.
저 윙이에요?
검열한대요. 신가드 있나 확인하고. 저기부터. 너 조끼 어딨어? 선발이야? 뭐야, 저리 가.
장비 검사할 거니까 조끼 다 올리세요. 발 뻗지 마.
아우, 안 들어갔어. 음. 음.
그냥 여기 대기해. 동건아 그거 대기해.
신가드 끼고 서. 서 얼른.
자, 중앙고도 이쪽으로 오세요.
얘들아, 형이든 뭐든 뭐 상관없어. 우리 경기만 하면 돼. 알았어.
아, 아, 너도 너네도
야, 가운데 우리 누구야? 지호야, 건우. 때려.
됐어, 잘했어, 잘했어.
뒤에 좀 나올래? 너네 좀 나와줘.
개구리 교체. 오케이. 오케이, 교체.
야, 건우야.
인호야,
건우야. 시간 없어. 말 좀 많이 하라니까.
인호 나와. 인호 나와. 들어가, 동건.
본인 받으신 분들 일로 오세요.
동건아. 걷어, 알았지?
주장 맨 앞에 주시고, 주장. 주장.
에, 얘들아.
아직 안 왔어.
건우야.
발 뻗지 마, 동건아.
이제 이제 앞에.
해명아, 조금만 더 뛰어줘. 조금만 더 뛰어줘.
자, 중앙고 이쪽으로 오세요. 본인 받으신 분.
조금만 더 뛰어줘, 조금만. 조금씩만, 예인아, 조금씩만.
중앙고, 중앙고.
야, 사이드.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밖으로 땡기면 돼.
안 되지.
예인아, 사이드로 걷어라. 그렇지.
십일 번이요.
잡아, 예인아, 걷어.
중앙고 애들.
영목! 주장 맨 앞에.
사이드! 사이드! 가봐! 호준아 가봐!
하지 말고.
빵! 야야 찬영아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공이상부터 말씀드릴게요. 아까도
일 학년들 파이팅 많이 하고.
다 핸들파울 아니에요. 그거는 판단은 나한테 맡겨줘요. 고의성이 없으면
조금만 더 뛰어, 조금만 제발! 일, 이 분만!
휘슬 불 때까지 끝까지 하고.
아! 파이팅!
판단해서 멈추지 말라고.
야야 가만히 놔두면 안 돼! 내일아! 가만히 놔두면 안 돼! 올려 올려! 야! 야 뭐야?
이쪽에서 던졌어, 이쪽.
진영 할래? 진영이 낫잖아.
야, 건우야.
진영.
가서 받으라 그래.
진영 진영을 하자.
어, 건우야. 다가가서 받으라고, 니네들 다.
어디 쪽 할래? 야, 이정재 어디 진영 할래?
말해, 말해.
게임 끝나면은 라인에 섰다가 선수 나오면은 바로 야, 중앙고. 중앙고 이동하세요.
야, 야, 빨리, 빨리.
뒤로. 어, 야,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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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선성이야? 아, 저 조수영 쌤 오시면 진짜 열심히 뛸 수 있는데. 조수영 쌤 오시면 진짜 열심히 뛸 수 있는데. 나 조수영 쌤 오면 나, 나 진짜 열심히 뛸 수 있는데.
조금만 더
와, 야, 리트리 정, 리트리 동건, 리트리 동건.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일, 이 분이야, 일, 이 분. 체력 싸움이야.
몇 분씩이야, 정말?
클리어.
아니, 버텨라. 그냥 버텨라.
너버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긴장해.
됐다, 야. 가봐.
야, 너 씨, 야, 노현수 오셨다. 저.
끝까지 해, 요준아 끝까지 해봐.
맞추고.
나이스. 한 명, 한 명. 야, 내려, 동건 내려.
주먹, 주먹 줘요, 주먹.
나이스.
와, 야.
동건이 가, 동건아 가봐.
야.
동건아 가봐. 가봐, 동건아.
야, 걷어.
동건아 가봐.
오 분씩 두 번인 거 알지?
예.
예예. 예. 아, 교활하게 가지고 노는 거야 그냥 우리. 쟤네 쟤 열심히 뛰는데 우리 그냥 구경하면서.
밟지 마, 발 뻗지 마.
어이 잘한다. 와, 씨.
야.
아니야, 내 이제 내 제자로 인정한다.
다 됐어, 다 됐어.
나 인정한다, 쟤.
조금 일, 이 분.
와, 오졌다 오졌다.
우린다, 우린다, 우린다.
야, 주장, 주장, 준비해, 준비해. 차려, 차려, 차려.
어, 그렇게.
오, 우승하겠는데?
예, 감사합니다.
아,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예, 예. 넘어지자마자 회장.
넣으면 진짜 그나마 성공 아니야?
야, 근데 이거 너무. 아, 왜 넣을 것 같냐? 왜 넣을 것 같냐? 넣으면 승부차기야. 야, 넣으면 승부차기야.
넣으면 승차, 넣으면 승차.
안 떨려.
바뀔 듯? 야! 끝났다, 끝났어, 끝났다. 어, 아니, 아닌데? 엄마, 막공 한, 막공 한다고? 맞고, 맞고, 맞고.
이정, 이정진, 이정진. 아, 그렇지, 그렇지.
찐막, 찐막, 찐막. 아헤이.
와, 와, 와.
걷어야지, 걷어야지, 걷어야지. 뭐해? 걷어야지.
야, 진짜 시작됐다, 시작됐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진짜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효준아 해봐.
야! 끝.
이제 끝나, 이제 끝났네, 됐다. 열 시다.
야, 차 내려줘.
왜 안 보냐?
수빈아 끝까지. 야, 예야 클리어.
왜?
클리어. 됐다. 효준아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봐.
야, 찐막. 역습 가자, 역습 가자, 역습 가자.
진짜 찐막, 진짜 찐막.
이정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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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진.
가자, 이정진 가자. 패스 안 해. 찔러.
어!
아, 병신샷.
야, 이정진 일어났다. 이정진, 이정진. 도착하다 바로 일어난다, 공으니까.
간다. 간다. 주고 빨리 줘야지 마.
어, 예? 예? 예?
에이, 뭐해.
아, 저렇게 가르친 적 없는데 분명.